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평상시에 뉴스를 잘 보지 않습니다. 좀 의아해 하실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뉴스를 접할 때마다 그 뉴스를 통해서 좀 여러 가지 좀 부정적인 생각들이 좀 많이 들다 보니까 좀 뉴스를 가급적이면은 보지 않으려고 하는데요. 어제 뉴스를 잠깐 살펴봤는데 계속 뉴스 내용이 좀 생각이 나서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코로나19로 인해서 실업, 고립, 절망감 등 여러 가지 어떤 부정적 감정이 원인이 되어서 그것이 음주로 이어져서 미국 연간 알코올 소비량이 작년에 비해 대략 30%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. 제가 이 사실을 좀 주목하는 이유는 이제 좀 그 건강을 생각할 때 그 알코올 섭취 과다가 에탄올 대사와 관련이 되어 간 질환을 좀 야기하고요. 그래서 이제 단기적으로는 어떤 간염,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어떤 간경화, 심지어는 이제 간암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런 간 기능 장애로 인해서 20명당 1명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좀 위험한 일이고요. 더군다나 코로나19로 인해서 감염될 경우에는 더 좀 치명적이죠. 그래서 사망률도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좀 3배가 더 높습니다. 근데 이 기사 내용처럼 코로나19로 인해서 인한 실업, 고립, 그런 절망감, 어느 누구나 다 똑같이 그게 크든 작든 누구나 다 느끼는 그런 일일 것이고 누구나 다 공감하실 겁니다. 그리고 어떤 분들에게는 어떤 것도 위로가 되지가 못하고요. 그리고 물론 그분들께서도 음주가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을 물론 너무나 잘 아실 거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음주 외에는 위로될 만한 것이 전혀 없을 거라는 것도 너무나 제가 잘 좀 느끼는 부분이고요. 좀 물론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그래도 조금 그 부분을 생각해 봤을 때 우리가 사람 인자의 뜻을 살펴보면은 한문으로 이렇게 서로가 서로가 그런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죠. 예. 그래서 좀 어려울수록 우리가 서로 의지할 수만 있다면은 비록 상황은 바뀌지 않을지라도 좀 위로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좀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좀 의지하게 될 때 오히려 훨씬 더 많은 것을 좀 잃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어떤 것들은 이제 다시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좀 어려울수록 우리가 좀 냉정하게 좀 스트레스를 좀 슬기롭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데요. 좀 우리가 좀 쉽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좀 운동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이런 운동을 통해서 어떤 신체적 그리고 정신적인 건강을 좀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정신건강적인 측면에서 제가 좀 많은 환자들을 접하다 보면은 좀 부정적인 환자들을 볼 때 제가 느끼는 것은 그 환자들이 그런 부정적인 생각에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좀 한 가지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좀 그런 부정적인 늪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는 그 물극필반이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요. 그러니까 세상 일이 뭐 잠시 나쁘다고 해서 좀 실망할 필요가 없는 게, 모든 것이 극에 달하면은 반드시 이제 돌아오기 마련이기 때문인데요. 정점을 찍으면은 이제 내려오기 마련이고, 또 반대로 바닥을 치면은 또 올라가기 이제 마련입니다. 그런데 그냥 준비도 없이 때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요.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미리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고요. 그런 이유는 준비하는 것도 변화를 알아야 하기 때문이고, 어떤 변화가 올지를 예측해서 그 변화에 맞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가 궁함 통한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요. 좀 더 설명해 드리면은 궁하면 변화를 해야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변화하면 통할 것이고, 그리고 통하면 오래도록 지속될 것이다. 그래서 변하면 무조건 통하는 것이 아니고 통할 때까지 변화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물극필반, 즉 사물이 극에 달하면은 반드시 돌아오기 마련이라는 것을 반드시 생각하면서, 사물이나 어떤 형세는 항상 이렇게 고정불변된 것이 아니고 흥망성쇠를 항상 반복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시기에 저희들이 좌절하지 않고 좀 인내로서 좀 기다리면서 더 나은 어떤 도약의 전기를 준비하는 기간으로 삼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